정말 뒤로 오진 않겠지?
오, 깜짝이야.
정면 겐지.
디바.
심해야. 루시우가 나왔어! <laughs>
간다잉!
가자!
가자!
됐다!
가자! <laughs>
이거 맞아?
둘이 동시에 가자!
에, 좋아, 기억이.
<laughs> 좋아할게요. <laughs>
안 역겨운데? 팔았댔어.
한두 반피. 준영아 잘 죽어.
얘들아, 화물 좀 밀고 있어봐. 뒤를 돌게.
나만 때린 게 아니네.
어? 얘들아?
어? 아나야? 너 거기 위도 있다. 지나갔다.
아.
어, 누구세요?
왜 졸로 가냐?
얘들아! 두 명 땄어!
어?
어?
가자!
<laughs>
야, 한두 딸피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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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젠야타는 나 살려, 메르시아! 나 살려줘!
어디 있는데? 너 어디 있는데?
저기 멀리.
어, 찾았는데.
죽었어.
죽었어.
어, 지금이야, 준영아!
아, 쟤 왜 살아있어?
야, 야타가 왜 뒤에 가로막고 나오고.
야! <laughs>
와.
어, 뭐니 이건?
야, 쟤나 나가지 마. 들어가, 다시 들어가.
안 죽어.
야, 이거 아닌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
뛰어.
들어가.
공버프야.
나 뛰기가 없어.
뛰어.
지금이야.
답 없네. 씨.
월!
야, 지씨, 거기 그대로 있어.
오, 오. 준영이는 죽지 않아요.
아,
이런 싸가.
준영아? 공 두 개 뭐내 지금?
야!
뭐야, 쟤 어디가? 얘들아?
없어.
야, 저 바스티온.
오, 나 피일로 살았어. 힐 밴? 안 먹었네. 어? 됐다.
뽕이 저기로 들어갔지?
<laughs>
뽕이 저기로 들어갔지?
그러게. 자, 씨.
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숨냐? <gasps> 바스티온 있어요.
어? 좆됐다. 에잉.
왜 나한테 그래? 살았어.
아, 보여줄게.
<laughs> 뒤로 가.
<laughs>
<laughs> 우리 둘 다 소리 나자마자 멈춰.
아이씨, 씨.
우리 둘 다 소리 나자마자 멈췄어.
준영아!
나가는 거 멈췄다고? 양아치
소리가 폭탄 받아라 이러니까 갑자기 멈췄어, 두 명이.
우리 둘 다 멈췄어.
양아치 같은 년들.
나 니꺼 미쳤어 나는.
야!
어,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 앞으로 와.
나 살았어.
오.
또 잡았어. <laughs> 오자마자 잡았어.
야,
딸피.
넌 자.
저거 잡아. 어?
석양이 쥐다 이 새끼야!
그렇지.
오!
이제 한 번 더 뛰어봐.
민주장.
타임 되면.
오케이.
오케이.
싸가지 없는 년.
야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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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아나야. 야, 애쉬 반피. 야, 메르시 개딸피.
그냥 때려. 막았다.
이게 나거든! 이게 나의 자리하거든!
멋있어.
오빠, 나 싸겠어. 아니.
아,
아, 또 있어?
아, 다 저거 안 걸리네.
아, 봤어. 거점 갔어.
나한테 왔네. 나 살았네. 어떻게 살았지?
내가 방벽 줬어.
역시 찬이군. 죽을 뻔했네. 빵!
윈스턴 반피.
와, 진짜 이걸 막아요! 이게 나야! 이게 우리가!
야, 이게 뭐 날먹챔이지.
이게 CSB! 이게 바로 정크를 씨! 정크를 살려버렸다.
그거 나 겐지가 다 못 죽인 게 신의 한 수였어.
나이스. 아, 우리 팀.
This is team play, bro!
어?
왜 나야?
오. 역시 날먹침의 이유.
어, 나 이거 살린 거.
날먹침의 이유가 있었는 거군. 개불상. <laughs> 개무섭겠다.
씨.
진짜로. 개무섭게 추장하네.
나 여기서 에임 개구진데? 모바일 여기서 땅 없어져가지고 놀랬지.
헤헤헤.
이거야!